엄청 사랑하는구만. 사람 많네. có tài đá trao tám địch sắc kìa Vị Nam Có hai anh bạn này sẽ thấy kỹ năng Bay lượn tự do của mình với sức chỉ cao phía bên kia Anh bạn trai ở này sẽ thấy kỹ năng bắt mùa của mình ngay tại trên sân khấu ạ à. Bây giờ thì sẵn sàng cho... hãy cùng em đến với Nam Mỹ nha Chúng ta sẽ cùng làm quen với những người bạn vừa to lớn xinh đẹp lại vô cùng thông minh nữa ạ à. Các bạn có cuộc thi này có thể lệ như sau Em sẽ có hai động viên Và mỗi vận động viên em sẽ chuẩn bị cho mỗi bạn ấy là ba cuộn giấy nguyên liệu như thế Giờ thì sẵn sàng cho nào bạn 1, 2, 3, bắt đầu Black vulture, mong vulture, and yrache. Speaking about 40 kg. They are the largest vulture in a group of all world vulture. Các bạn có thể cùng quan sát nhé Một lần nữa nha thiếu Mình Một con nặng to lớn. vậy

아까. 서 시. 그랬어. 응. 아까. 서 기. 저. 다 그랬어. 응. 기어디까지 와. Be careful, please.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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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Welcome to, to the VIP tour service. 얘야 보가 보여. 어가1 5 0 k 오, 큰피 봐라. 라엄마나 먹이 주고 싶어. 먹이 주고 싶어. 먹이 주고 싶어. <mileleben> 민영아 일로와 딱 아기는 마지막에 줘 남미메세지 아 남미메세지 땡큐

이렇게 만져주면 털이 올라간다? 자 앉아봐 살짝 저 앞에 앉아 오케이 야, 풀었다. 어? 풀었어. 아 풀었다 었어 앉아봐 이도 이렇게 그렇 여기 봐, 오, 오, 우랑우 아, 그래? <laughs> 음 아, 아, 네. 아! 아! 어, 민영 아니 동생이다 그래? 뱁뱁뱁어 낙타가 똥어 민영아, 기사어봐똥 쌌어, 얘네가? 낙타가 똥 쌌어? 어디에다 똥쌌야 돼? 공기 공기? 한국 낙타 배불리 먹었어. 내가 한국 낙타 만져서. 근데 한국 낙타 없어. 여기 한명 있어. 저거 한국 낙타 아닐걸? 한국엔 낙타가 없어. 네추, 아. you said, uh, 아프리카 왔으니 네. 아프리카 있다. 여기 바분 아프리카 어. 여기 창창이 붙어 있다. <laughs> 수코스는 색깔이 옅고 네. 여자는 조금 어둡대. 아, 더 짙대. 네. 색깔이 내걔 uh, uh, 3kg 치킨을 아, 아, 매일, 아, 딱 네. 아, 매일. 아, 어 매일 3kg를 먹는데 매일 치킨. he sleep pretty good as s l 근데 아, 여기는 강이 없잖아요 여기는 동물원이니까 아자드 도마뱀 어 저번에 아자 라자드가 막 한판을 썼다 나 그거 봤어

누 어디 있어? 그 여기요. 와. How old is? 아, 73. 73살. 73. 할아버지랑 동갑이네. 최순이다 얘부야. <laughs> 민영 할아버지랑 친구야 저 거북이가. 어, 할아버지 태어날 때 같이 있었어. 이여. 이여. 얘가 머린 <어린> 거를 <laughs>

한 번씩 오아마나먹가어야 Maybe I can o p e 아 the shop. Let's go. Let's go. 어. Thank you, thank you. m 오빠들 o n m i g 오빠들 m i g n o g o n m i n o n o n o 그린 그린 네19745678910 인적으로는 인적으로는 지금은 항상 82303231 관앤 듀파워 1.7 리터 웰비닝 프레셔 여기는 엄마 샀어. 여기 있네. 바이바 안녕. 비빌이 왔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드는데 와다다 아, 사. 얘들저식도그리니까 예 오. 제가 저 불로 이거 딱보면땅 깨지겠네 파리 달랑 많이 다 처음 본다 길이. 저기다 저기 가 어, 쟤가 쟤아가야 응. 집에서... 안녕 아가쟤아가가아가어 아가, 아가. 여기 가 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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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laughs> 아니. <no. 웃음> <laughs> 얘는 약간 머리야나 공룡인 줄 알았어. 엄마 아마 지아가 이거 봐. 니 <laughs> 민영아 <laughs> 아, 할머니 가 뭐. 줄게 아빠 많이 먹으라고 그래 아말 줄게 뭐 많이 민영 음, 해어떻 좋았어 민영아 라요 민영 끝 응, 응,

对吧？ 하늘 점더 여기서 돌아가 아이

근데 다 먹었어. 네. 오빠, 안녕. 출발. 에이.

好爷。 되는 곳에 연연하였던 나의 작은 바텅빈맘 노를 불러봤자 누군가에겐 소음일 니 꽃다문 입 그새로 빚어 나온 모잘 것 없는 나의 한숨에 나 들으라고 내 무슨 냐 아버지, 내게 물으시고, 제발 저러는 답할 수. 와, 힘과 벽 사이를 눈치 보기에 바쁜 나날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무책임한 겪은 따위에 저 바다를 호령하는 거야 수 없음을 알게 되던 날 두드러기처럼 모든 심술이 끝내 그. <놀람>